오늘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이 종교개혁 주일은 성탄절이나 부활절, 성금요일처럼 성경으로부터 나온 그런 교회의 절기는 아니고요. 500년 전에 있었던 종교개혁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 해마다 10월 마지막 주일에 교회가 지키고 있는 그런 절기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자, 그만큼 500년 전에 있었던 이 종교개혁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는데요. 당시 중세시대의 기독교는 너무나 심각하게 타락하고 부패하여서 또 변질되어서 이것은 도저히 기독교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교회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가장 중요한 성경의 진리에서 벗어나서 사람들에게 죄사함 받는 문서를, 천국 가는 티켓을 돈을 받고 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그 외에도 성경에서 완전히 벗어난 잘못된 행위들, 미신적인 행위들이 굉장히 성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된 원인은, 이 원인이 중요한데요. 이 기독교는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의 권위를 가져야 하는 것이, 그것이 기독교인데, 당시의 교회가 교황의 권위를 성경보다 더 위에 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보다 교황의 말이 더 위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말은 교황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마음대로 또 성경도 고칠 수가 있고 또 성경에 없는 교리도 교황이 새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 중세시대의 기독교는 점점 성경으로부터 멀어지고 멀어지고 완전히 멀어지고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성경의 하나님을 믿는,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기독교가 아니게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용감한 종교개혁자들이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자 하는 그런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되었고, 그 결과 오직 성경에 입각한 기독교인 개혁신교, 즉 개신교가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따로 분리되어 나온 우리 개신교를 신교라고 부르고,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종교개혁 이전에 머물러 있는 카톨릭, 즉 천주교를 구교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구교와 신교, 즉 천주교와 개신교는 절대로 같은 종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니, 같은 하나님, 같은 예수님 믿는 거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지만 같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구교는 여전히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예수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론 구교 쪽에서도 우리 신교를 인정하지 않지만 그런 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구교를 같은 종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전히 구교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성경의 핵심 진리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우리 개신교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진리, 즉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진리를 우리는 믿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우리 어린이부에서 어린이부 학생들에게도 했던 질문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뭐죠? 네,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입니다. 자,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자, 바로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진리인데요. 자, 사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 진리를 사람들은 잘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잘 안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본성 속에는 무엇이 있냐면 자력 구원을 원합니다. 내가 스스로 나의 힘으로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 노력으로, 내 공로로, 내가 직접 내 죄값을 치름으로, 내 선행으로, 내가 무언가를 함으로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에 이르기를 사람들은 원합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는다, 이것을 사람의 본성은 잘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나도 무언가를 조금이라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도 무언가를 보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무언가 좀 내세울 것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공로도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믿음에다가 자꾸 무언가를 조금이라도 더 첨가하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성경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이 진리는 500년 전뿐만이 아니라 늘 우리가 굳게 붙들고 벗어나지 않도록 지켜야 하는 그런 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 말에서 오직 믿음 이 부분 말고 오직 예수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여러분, 그 믿음이 무엇인가? 무엇을 믿는 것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오직 믿음과 함께 오직 그리스도, 즉 오직 예수도 역시 종교개혁의 5대 강령 중에 하나였습니다. 나머지 세 개는 오직 성경, 오직 성경, 오직 은혜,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지요. 자, 이 중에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오직 예수와 관계된 내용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시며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이부 학생들이 지난 1년 동안 열심히 배운 내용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구주가 되신다. 이것이 1년 동안 열심히 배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 어린이부 학생들이 열심히 암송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14장 6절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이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구약과 신약, 이 66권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한 가지 진리, 가장 중요한 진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성경 전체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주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붙들고 지켜야 할 복음이요 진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저 500년 전에 있었던 과거의 사건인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시라고 하는 이 진리는 언제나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늘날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또 우리 기독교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참 이상하게도 다른 종교들에 비해서 개신교에 대한 박해가 대체적으로 거의 모든 곳에서 가장 심한 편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사람들이 다른 종교에 대해서는 그렇게 별다른 감정이 없는 데 비해서 우리 개신교에 대해서는 싫어하거나 또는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배타성 때문입니다. 우리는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또 유일한 구주 예수님을 믿습니다. 즉, 이 세상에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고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길밖에 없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복음인 것입니다. 이 말은 나머지 다른 모든 종교는 다 가짜이고 그것들은 신이 아니고 우상일 뿐이고 다른 어떤 종교에도 구원의 길은 없다. 그들이 믿는 것은 다 헛된 것일 뿐이다. 이러한 뜻이 되거든요. 자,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홀로 영원부터 존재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천당, 즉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간다. 여기까지는 사실 사람들이 뭐라고 안 하는데 그 뒤에 이어서 나오는 불신지옥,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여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굉장히 거부감을 가지게 됩니다. 왜 너희 종교에만 구원의 길이 있다고 하느냐? 왜 너희 종교만 진리라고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도 구원에 이를 수 있지만 그렇다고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다고 할 수 있느냐? 다른 종교를 통해서도 똑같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종교다원주의라고 합니다. 어떤 종교를 믿든지 결국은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기독교든 불교든 이슬람교든 힌두교든 모양과 방법이 다를 뿐이지 최종 목적지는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적지까지 가는 길이 여러 갈래로 가는 그런 길이 있듯이 가는 과정과 방법이 다를 뿐이지 끝까지 가 보면은, 마지막에 도착해서 보면은 결국은 같은 목적지에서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종교다원주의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우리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교가 바로 이 종교다원주의의 압박을, 강요를 받고 있는 그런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종교는 다른 종교도 서로 인정하고 다른 종교에도 진리가 있고 구원이 있음을 인정하고 서로 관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식한 종교가 되고 미개한 종교로, 독선적인 종교로 낙인이 찍혀서 이 세상에서 비난을 받고 배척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이 지금 이 세상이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점점 점점 나아가고 있는 방향입니다. 바로 이런 세상에서, 이런 사회에서 절대로 받아들여질 수 없는 것이 나만 옳다고 하는, 이것만이 진리라고 하는 배타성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요, 예수님만이 진리라고 하니까 당연히 세상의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것을 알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서 최고의 덕목으로 치는 것은 배타성의 정반대인 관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포용하고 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관용의 배경이 되는 사상은 상대주의인데요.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 가면 문화 상대주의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문화에는 절대적인 진리도, 옳고 그름도, 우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문화도 우리 문화가 저 다른 문화보다 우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문화는 우리가 아무리 미개해 보여도 나름대로 다 옳고 다 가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와 다른 문화를 인정하고 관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세상은 이 관용을 종교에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른 종교에 대해서 이렇게 관용해야 한다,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지금 이 세상이 최고로 치는 덕목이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도 크리스마스가 되면 불교계를 대표하는 그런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런 메시지를 발표를 한다거나, 또 반대로 기독교에서는 석가탄신일을 공식적으로 축하하고, 이런 일들을 사람들은 굉장히 좋게 바라보고 아주 훈훈한 스토리로 그렇게 바라봅니다. 또 여러 종교의 지도자들이 우리 함께 이렇게 모여서 대화합시다, 우리 함께 앞으로 교류도 하고 교제도 하고 합시다, 이런 모습을 보는 것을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서로 다른 종교의 예배에 가서 참석하였다, 예를 들어서 여기 와서 스님들이 앉아서 예배 드렸다, 이러면 굉장히 그것이 화제거리가 되고 또 그런 일들은 사람들의 칭송을 받기까지 합니다. 아량이 넓다, 배타적이지 않고 서로 이해하고 화합하고 관용할 줄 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이 좋아하고 요구하는 관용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이것이 이 세상에서 인기 있는 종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덕목인 것입니다. 반면에 다른 종교를 동등하게 인정하지 않는 배타적인 종교는 이 세상의 가치관으로 평가하면 앞으로 갈수록 살아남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 쪽에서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우리만 옳고 우리만 진리라고 그렇게 주장해서는 안 된다. 특히 이미 여러 지역 종교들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나라에 가서 우리가 선교할 때에는 이것만이 진리라고 하는 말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교도 좋지만 기독교에 대해서도 알 필요가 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또 기독교도 이제 변해야 한다. 이제 사람들은 더 이상 기적도 믿지 않고 하나님 믿지 않는다. 그러니 현대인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모습으로 우리 기독교가 변해야 한다. 죄, 구원, 천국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예수님의 훌륭한 도덕적 가르침을 널리 전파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단지 교세의 확장을 위해서, 교세를 늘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기독교가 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종교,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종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기독교 내에서 우리만 옳다고 주장하지 말자, 우리만 진리라고 주장하지 말자, 다른 종교도 이제는 인정하자, 다른 종교에도 구원의 길이 있음을 인정하자, 이렇게 타협하자고 하는 그러한 운동이, 그러한 움직임이 이미 오래전부터 있어 왔고 지금도 활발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독교 내에서요.
자, 그러나 이들이 말하는 것은 전혀 기독교가 아닙니다. 종교다원주의자들이 말하는 기독교는 절대로 기독교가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세상의 사랑을 받는 기독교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 하라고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진리를 굳게 붙들고 지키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인 것입니다. 자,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아서 우리는 종교개혁이 왜 일어났고 또 종교개혁자들은 무엇을 하였고 그들은 500년 전에 무엇을 외쳤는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500년 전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의 영광, 이 다섯 가지를 외쳤습니다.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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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이 오직이 너무나도 중요한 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세상이 싫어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세상이 미워하는 말입니다. 이 오직이라는 말이, 그것이 오직입니다. 그래서 자꾸 이 오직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오직 예수에서, 오직 성경에서, 오직 믿음에서, 오직 은혜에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이것이 지난 2000년 동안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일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의 출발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과 우리를 창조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우리 인간을 찾아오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시고 구원을 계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구원의 길을 마련하시고 우리에게 그 구원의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를 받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생각해내거나 만들어내야 할 교리 같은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구원 방식은 결코 우리 사람이 고안해내거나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을 바꿀 수도 없습니다. 진리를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위에서 내려주시는, 우리에게 내려주신 것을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그대로 믿고 지키는 것입니다. 종교다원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나름대로 이 기독교 내에서도 이 종교다원주의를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름대로 신학적으로 체계를 만들어내고 또 신학교에도 침투하고 교회에도 침투하고 있지만, 이들의 근본적인 문제는 사실 이들은 성경이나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런 신학을 만들어내고 그런 체계화시키고 있지만 사실 이들은 성경이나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목적에 따라 아무 거리낌 없이 성경과 진리를 왜곡하고 변형하고 성경에 없는 것, 성경과 다른 것을 자기들이 마음대로 만들어냅니다. 성경도 서슴없이 뜯어 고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다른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자, 또 요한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양이 우리로 들어가는 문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그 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구원의 길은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다른 복음은 없나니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만이 이 세상의 유일한 구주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다른 구원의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될까요? 왜 예수님이 유일한 구주이신 것일까요? 인류의 첫사람 아담이 인류의 대표자로서 선악과를 먹는 죄를 범하였을 때 모든 사람은, 아담과 함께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졌습니다. 영적으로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고 스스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셨는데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다 없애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대속할 자격이 있으신 유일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를 대신해서, 사람을 대신해서 죄에 대한 형벌인 죽음의 형벌을 대신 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구주의 두 번째 조건은 사람이지만 죄가 전혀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인이 죄인을 대신해서 죽어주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런데 모든 인간은 아담의 후손으로서 죄가 다 있기 때문에, 원죄도 있고 스스로 짓는 자범죄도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구주의 자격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으신 것입니다. 이러한 조건을 갖추신 구주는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다리가 되어 양쪽을 연결해주는 중보자, 사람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되시는 그 중보자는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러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도 오직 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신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음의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그 형벌을 받고 다시 살아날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시고 완전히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살아나신 구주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고 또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한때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사신 적이 있으시고 사람으로서 몸소 우리와 똑같이 고난을 당하시고 또 죽음을 당하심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누구보다도 잘 체험하신 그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구주가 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되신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계시하신 진리이며 복음인 것입니다. 2000년 전 초대교회는 그 주위에 오늘날보다 훨씬 더 많은 신들과 종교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우상과 이단과 철학들이 교회에 침투해 들어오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환경 속에서 초대교회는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를 굳게 붙들면서 이 세상을 향하여 오직 예수를 외쳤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였습니다. 이들이 신경 쓴 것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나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오직 하나님의 평가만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이들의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이것이 교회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500년 전 종교개혁자들이 지켜내려고 했던 것이고 또 오늘날 우리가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이나 또 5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 세상 모든 사람 앞에 놓여있는 두 가지는 이 세상의 유일한 구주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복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인기 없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이 성경의 복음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성경의 복음 때문에 사람들이 기독교에 등을 돌릴 수 있습니다. 이 성경의 복음 때문에 새로운 세대들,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오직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구주라고 하는 이 성경의 복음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굳게 붙들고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진리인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우리의 가족을 구원할 길도, 우리의 이웃을 구원할 길도 이 길밖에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도하는 이유이고 우리가 전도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다른 곳에도 길이 있다면 굳이 꼭 교회에 나오라고 우리가 전도해야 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의 유일한 구주이시기에 우리는 유일한 구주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진리를 굳게 지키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을 끝까지 붙들겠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주님을 맞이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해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주신 진리 안에 온전히 거하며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으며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전하여 우리의 가족을 구원하고 또 우리의 이웃을 구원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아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며 우리의 유일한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계시하신 유일한 구원의 길이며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은혜인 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깨닫고 이 귀한 진리를, 이 성경의 복음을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굳게 지키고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하나님께로 나아오지 못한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이 구원을 받는 길은 오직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길밖에 없다고 하였사오니 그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깨닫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사 귀한 구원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